안녕하세요. 돈되는 상식입니다. 오늘은 유튜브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많은 분들이 유튜브를 즐겨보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가끔 노래를 듣거나 영상은 상관없이 소리만 들어야 될 때 가끔 있으실 건데요. 그런데 노래만 듣기 위해서 계속 화면을 켜두게 된다면 배터리도 빨리 떨어지고 실수로 다른 화면을 터치라도 한다면 다시 재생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스마트폰 화면을 끄고 노래를 듣거나 다른 어플을 사용하면서 유튜브에서 소리나 노래를 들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자, 우선 크롬을 선택해 줍니다. 크롬을 찾지 못하시는 분들은 전체 메뉴에서 상단 검색창에 씨에이치만 검색을 해보시면 크롬을 금방 찾으실 수 있습니다. 크롬에서 유튜브를 검색해 줍니다. 이렇게 크롬을 통해 유튜브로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크롬에서 유튜브를 검색하고 유튜브를 눌러봐도 기존 화면으로 계속 넘어가서 화면을 끄면 노래 재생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 이제부터 알려주는 대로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크롬에 들어가셔서 유튜브를 검색하신 다음 유튜브 글자를 손가락으로 길게 누르면 이런 페이지가 나타나는데요. 여기에서 새 탭에서 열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어디에서 열렸는지 페이지가 열린 곳이 안 보입니다. 우측 상단에 숫자 보이시나요? 이곳을 선택하시면 유튜브 창이 있을 거예요. 그곳에서 유튜브 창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유튜브에서 내가 듣고 싶은 채널이나 내가 듣고 싶은 음악, 그리고 광고 없는 무료 음악 등을 검색해 보신 후 우측 상단 점 세 개를 눌러 주시고 데스크톱 사이트를 체크해 주시고 플레이 버튼을 눌러 주시면 됩니다. 유튜브가 플레이가 되면 스마트폰 하단에 홈 버튼을 눌러 줍니다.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 보시면 플레이리스트 항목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곳에서 플레이 버튼을 다시 눌러 주시면 소리가 들리게 되는데요. 이제부터는 화면을 꺼주셔도 화면이 꺼진 상태에서도 계속해서 플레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매매는 목적으로 있었는데요. 자동차 상품에는 이 년을 더 살 수 있는 계약 조건과 약정한 차임 등을 기준으로 이십분의 일의 금액인 오 퍼센트를 초과하지 못하게 하는 적립세 상한제, 그리고
자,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니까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간단한데요. 자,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크롬을 선택, 유튜브를 검색하신 후 새 탭에서 열기를 선택합니다. 유튜브 창을 클릭하신 이후에 노래를 검색하시고 상단에 점 세 개를 누르신 후 데스크탑 사이트를 체크를 하시고 플레이 재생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유튜브가 플레이가 되면 스마트폰 하단에 홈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곳에서 플레이 버튼을 다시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가끔 똑같이 따라 했는데도 플레이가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그럴 때는 설정에 들어가셔서 알림 표시를 켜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은 무료로 음악을 듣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내용 참고하셔서 듣고 싶은 노래, 그리고 라디오처럼 듣고 싶은 분들은 오늘 내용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